안녕하세요, 소상공인 여러분. 오늘 상품의 진열 스킬에 대해서 어, 발표를 하게 된 경성대학교 이상묵입니다. 네, 오늘은 상품의 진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진열이 왜 중요한지, 진열의 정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진열에도 법칙이 있습니다. 진열에 어떤 법칙들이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그 진열을 하는 방법들 중에서도 이 위치 높이에 따라서 황금 구역이라고 불리는 또 구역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황금 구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보다 효과적으로 소상공인분들이 어떤 진열 방법을 선택을 해서 효과적으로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진열은 그냥 물건을 이렇게 펼쳐놓는 게 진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진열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과학입니다. 진열은 정말 정확한 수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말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어, 많은 학자들이 어떤 것들이 어떤 진열 방법들이 소비자한테 훨씬 더 접근을 쉽게 할 수 있는지를 증명해 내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열은 상품을 보기 좋게 배치해서 소비자로 하여금 쉽게 물건을 잡을 수 있게, 집을 수 있게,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게 단순히 진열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훨씬 더 과학적으로 이 진열에 대해서 어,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하나의 예시를 하나 갖고 왔어요. 핸드폰 매장인데요. 어때요? 예전처럼 진열을 상품들 핸드폰을 쭉 이렇게 일렬로 나열하는 상품을 나열하는 것들은 거의 드물고요. 지금은 하나하나 제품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게끔, 핸드폰을 판매하는 큰 매장들을 한번 가보시게 되면은 어떤 경, 어떤 것들을 발견할 수 있냐면, 핸드폰이 맨 모서리 끝에서 그냥 붙어서 있는 것보다는 끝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 사진에도부터 보시게 되면 화살표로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모서리에서 떨어뜨린 시점에서 진열을 시작을 합니다. 그 이유는 맨 끝에서부터 진열하면 더 많은 상품들을 진열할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들겠지만, 소비자가 접근을 해서 한 손으로 물건을 집을 때 그 한 마디가 되는 그 기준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쉽게 물건을, 처음 물건을 집을 수 있게끔 하는 게 바로 이 과학이라는 거죠. 또 한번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높낮이 있습니다. 진열대의 높낮이가 계속 변화하고 있어요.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어, 높낮이의 기준은 칠십구 센티미터였습니다. 기준이라고 하지 뭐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물건을 진열할 수 있는 높이가 칠십구 센티미터라고 나왔다면, 최근에는 이게 삼 센티미터 정도 높아졌어요. 팔십이 센티미터. 그 이유는 어, 현대인들의 어떤 평균 신장들이 점점점 커지니까 이런 것들을 반영한, 반영을 해서 진열의 높이도 점점 높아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진열이 단순히 이런 물건을 전시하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광고를 하고 뭐 어떤 물건들을 더 소비자에게 친근하게 접근할 수 있는지까지, 그리고 어떻게 진열을 해야 소비자들이 이 물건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은 매력을 느끼는지까지 어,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진열은 크게 다섯 가지를 우리가 보는데요. 일단 품목, 어떤 것들을 진열할지, 그리고 얼마나 많이 진열을 할지, 어떻게 크기나 부피 같은 것들을 진열량을 고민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면을 내가 진열을 할 건지, 앞면이냐, 뒷면이냐, 혹은 옆면이냐, 그리고 진열의 위치, 높이 있을 거냐, 중간에 혹은 낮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열의 형태를 고려를 해서 진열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요, 진열을 할 때는 수직 진열이 있고요, 수평 진열이 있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수직 진열은요, 같은 종류의 상품인데 어떤 다양한 색상이나 디자인들이 좀 차이나는 그런 것들을 수직 진열을 많이 해요. 예를 들어 아마 여러분들이 다양한 그릇을 파는 그릇 소상공인이시다 그러면은 소비자들은 수직 진열을 많이 보게 되는데, 수직 진열에도 패턴이 있습니다. 패턴이 좀 더 화려하고 패턴이 좀 더 굵은 것들은요, 아래쪽으로 배치를 해서 소비자들이 물건을 봤을 때 좀 더 다양한 패턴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하고요. 좀 더 심플하고 작은 패턴의 것들은 상위로 노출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같은 색상의 같은 패턴들을 같은 비슷한 군에 놔서 사람들이 보고 쉽게 선택을 하고 비교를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는 게 특징이고요. 수평 진열 같은 경우는 유사한 제품군들을 같이 묶어서 쭉 전개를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어떤 물건을 고를 때도 바로 옆에 유사한 제품 같은 것들을 비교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쉽게 가장 쉬운 예로는 대형마트를 가시면 그런 제품 진열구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어, 가공류나 아니면 혹은 햄 같은 그런 진열 상품들을 보면 브랜드는 다른데 계속 유사한 제품들을 쭉 수평 구조로 놓은 것들을 볼 수 있으세요. 그리고 같은 햄 종류지만 뭐 비엔나 햄이든 아니면 일단 통햄이든 이런 햄 종류들을 좀 더 수직적으로 다르게 놓는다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같은 종류의 제품군들은 같이 수평 구조로, 그리고 패턴이나 디자인이 다르다면 수직 구조로 좀 더 진열을 해 놓으신다면 보다 효과적으로 소비자한테 어떤 광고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요. 많은 소상공인들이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물건을 수북하게 쌓아놓으면 소비자들이 더 좋아하는 거 아니야? 물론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소비자들은요, 그런 거부감이 들고 너무 많은 물건들이 있으면 좀 더 물건을 잡기가 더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좀 더 어떤 같은 종류의 물건이지만 중간중간에 크기나 혹은 어떤 사이즈에 따라서 좀 구별을 해서 둔다는 거죠. 최소한 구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를 차이를 두면 소비자가, 물론 생선 같은 거는 손으로 쉽게 못 집을 수는 없겠지만 쉽게, 그렇지만 소비자가 쉽게 눈으로라도 이렇게 구분해서 물건을 볼 수 있고 안도감을 느낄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을 진열할 때도 무조건 많이, 그리고 그냥 쭉 복잡하게 진열하는 것보다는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좀 더 많은 상품들을 새 상품으로 올려놓는 방법이 훨씬 어, 상품 진열하는 효과적인 진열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옆에서 보시는 두 번째 이미지를 보시면 어떤 옷가게 이미지인데요.
어, 많은 옷들이 다양한 종류의 옷들을 여러 벌 뽑아놓, 꼽아놓는 것보다는 같은 종류의 옷들 중에 색상만 달리해서 하나하나 하나씩, 그래서 소비자들이 보고 그냥 직원, 점원들한테 어떤 물건을 요청할 수 있는 그런 진열 방법을 쓰고 있고, 이런 진열 방법들이 훨씬 소비자들이 안도감을 느낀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요. 일단 상품을 진열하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들이 있습니다. 보기 쉬워야 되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 있고요. 그래서 어, 소비, 소상공인들이 상품을 진열할 때 어, 눈에 보이는 시야에 어떤 상품들이 진열이 되어 있어야 소비자들이 물건을 보고 고를 수 있는데, 일단 보기 쉬워야 되는데 너무 구석에 있다거나 아니면 어, 너무 밝은 조명을 쓴다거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소비자들이 이제 먼저 구매를 하기 전에 피곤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색이나 크기, 용도에 따라서 보다 빠르게 고를 수 있게끔 하고 손에 닿기 쉬운 위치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시선을 끌어야 된다는 그런 진열 방법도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조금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람의 시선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많이 이동을 해요. 그래서 어떤 물건을 홍보할 때도 시선을 끌 만한 물건들은 왼쪽에 좌측에 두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새로운 신상품을 개발을 했고 이런 뭔가 판매하고 새롭게 소비자들한테 선보이고 싶은 물건이 있다면 그거는 좌측으로 좀 더 둬서 소비자들한테 광고 효과를 할 수 있는 진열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진열이 굉장히 표준화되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일 처음 어떤 소상공인 점포에 방문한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어디에 무엇이 있다는 정보는 거의 잘 모를 수 있어요. 하지만 재방문을 하는 소비자의 경우는 어, 이게 만약 물건 위치가 매번 바뀐다면 굉장히 혼동스럽고 물건을 구매하는 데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포를 갔을 때 예를 들어 어, 건어물 같은 경우는 왼편에 있었고 좀 더 생물 같은 경우는 오른편에 있었다는 인식이 있고, 소비자가 다시 방문했을 때 같은 진열 방법 패턴으로 진열을 해둔다면 훨씬 소비자는 쉽게 물건을 빠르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열의 기본 법칙을 과학자들이 만들어냈어요. 그거를 영어로는 에이마, 에이마라고 해서 에이 아이 디 엠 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마 같은 경우는 처음에 A는 attention, 주의를 끌고 인지를 시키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I는 interest, 흥미가 있게끔 소비자한테 진열을 해야 된다. 그리고 D는 desire에서 뭔가 욕망이 생기고 소비자가 관심이 끌 수 있게끔 진열을 해라. 그리고 M 같은 경우는 메모리에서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진열을 배치를 해라. 마지막으로 액션 같은 경우는 행동을 하고 소비자들이 직접 물건을 집을 수 있게끔, 그리고 내가 만족을 하면 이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한테 긍정적으로 추천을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진열에 관해서 굉장히 연구를 소비자의 행동이나 패턴에 대해서 연구한 학자들이 이런 에이마라는 또는 용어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진열의 황금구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단순히 진열을 그냥 아무렇게나 두는 게 아니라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쉽게 볼 수 있는 구역들이 정해져 있죠. 그거를 바로 골드존, 다시 얘기하면 황금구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진열의 황금구역은 평균의 신장과 굉장히 일, 뭐 많은 영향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육 높이, 대략적으로 이 정도의 그 높이의 위치를 가장 중요한 황금 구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 화면을 보시게 되면요. 높이에 따라서 황금 구역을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나눠봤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골든존, 황금 구역이라고 불리는 것은 칠십오에서 백삼십오 센티미터가 바로 황금 구역입니다. 소비자가 가장 편안하게 물건을 시야로 확인할 수 있고 손으로 집을 수 있는 그 지역, 그, 그 지역을 바로 황금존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 위에 칠십오를 포함하지만 백팔십, 일반적으로 성인 남자들의 평균 정도 위 정도 되는 그 키, 손이 좀 쉽게 닿을 수 있는 그 구역을 바로 유효 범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내가 많이 판매하고 싶은 그런 상품들은 바로 이 유효 범위에 두고, 내가 가장 많이 홍보하고 싶고 가장 많이 판매하고 싶은 그런 물건들이 있다면 그건 바로 황금 구역에 배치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다음으로 지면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을 스톡구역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스톡구역은 그냥 말 그대로 회전율이 굉장히 낮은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구매하는 그런 제품들이 아니라 가게 매장에 배치는 되어 있지만 늘상 찾는 물건들이 아닌 것들을 좀 더 낮은 위치에 배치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소비자들은 어, 본인이 찾지 못하지만 얼마든지 그 소상공인분들한테 그 위치를 물어보고 소상공인들이 제공을 할 수 있고, 가게 점포의 그 물건에 대한 어떤 수요는 갖고 있지만 홍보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제품들을 이렇게 배치하는 것들이 바로 스톡구역이고요. 그 일반적인 성인의 팔이 닿는 이상의 높이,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의 높이는 광고구역이라고 합니다. 이 이유는 손이 쉽게 닿지 않는 지역이기 때문에 눈으로밖에 볼 수 없는데 눈도 충분히 광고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뭔가 소비자에게 새로운 신제품을 만들어내거나 우리 가게에서 점포에서 어, 판매하고 있지 않은 상품인데 새롭게 선보이고 싶은 제품, 그렇지만 이미 우리 점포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상품들은 황금 구역에 세팅을 해놨다면 조금 더 높은 위치에 잘 보이는 위치에 이런 어, 제품들을 서-, 홍보를 하신다면 충분히 소비자에게 인지를 시킬 수 있는 구역이 바로 이제 이 광고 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의 시야는요, 한쪽 눈의 시야는 약 백오십에서 백육십 도 정도의 각으로 시-, 어떤 물건이나 어떤 사물들을 인지할 수 있는데, 양쪽 눈의 시야는 백팔십에서 이백 정도, 그 이상까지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양쪽 눈을 가지고 소비자들이 어떤 물건을 스캔을 할 때는 큰, 굉장히 큰 범주에 있는 물건들을 한 번에 스캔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에도 과학적으로 패턴이 있다는 게 굉장히 진열의 법칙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인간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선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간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왼쪽은 눈길을 사로잡고 뭔가 컬러풀하고 화려하고 이런 상품들을 배치하셔서 소비자들한테 뭔가 관심을 자꾸 막 갖게끔 만드는 거고요. 오른쪽은 기본적인 상품, 우리 점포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소비자들이 많이 판매되는 제품들을 오른쪽에 세팅을 하면 훨씬 소비자들은 물건을 왼쪽에서 보고 결국은 오른쪽에 물건을 살 수는 있겠지만 어, 새로운 물건을 보고 새로운 물건과 오른쪽의 물건까지 같이 구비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 그런 것들은 많이 어, 보셨을 건데, 신상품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어, 요새 캠핑이 많이 유명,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캠핑에 관한 용품들을 한번 어떤 물건들을 파는데 진열을 하는 걸 한번 보세요. 그러면 캠핑에 관련된 물건들을 계속 즐비해서 가장 필요한 캠핑에 필요한 부분들은 오른쪽에 두지만 점차 왼쪽은 많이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새로운 것들을 서-, 점차적으로 둔다는 거죠. 소비자들이 이거는 사지만 어 이것도 필요한 것 같아 라서 고를 수 있게끔 상품의 진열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효과적인 어, 어떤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이상 진열에 대해서 제가 가장 간단한 기본적인 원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물론 어, 소상공인들이 판매하고 있는 어떤 제품이냐 그리고 어떤 서비스에 따라 좀 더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이 진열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충분히 피로감을 느낄 수도 있고 반대로 편안하게 소비자들이 물건을 구매할 수 있다는 것들을 인지하시고 지금 매장에서 진열해 놓은 어떤 상품들의 위치라든지 어떤 제품들의 분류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훨씬 효과적인 어떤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 진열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